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유초등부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유초등부 선생님들 어디 계시나요? 예, 다 저기 계시군요. 예, 그러면 좀 어, 번거롭더라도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과 선생님들 좀 앞으로 좀 나와주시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다음 세대에 아이들이 문제라고 얘기합니다. 교회 학교가 줄고 있다고. 이건 아이들의 문제라고 얘기합니다. 교회 학교의 문제라고. 그러나 신, 신, 신영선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은 부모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복음 앞에 <clears throat> 잘 서지 못하고 우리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나 우리 인생의 최고의 가치를 복음과 교회로 놓고 여기까지 달려왔지만 정말 아이들에게도 그 복음을 그렇게 전해주고 있는 것인지, 가르치고 있는 것인지, 그렇게 우리의 삶으로 행함으로 전수하고 있는 것인지 좀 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유초등부 헌신예배인데 오늘 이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유초등부 부서를 위해서 여러분 좀 간절히 부모의 마음으로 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특별히 부모님 되신 분들은 더 간절히 우리 아이들에게 주님, 제가 진짜 신앙의 부모로 다시 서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 부모님들을 기도해 주시고, 우리 나머지 우리 같이 오늘 예배드린 교우들께서는 하나님, 내가 내 자녀들 앞에 또 우리 교회 학교 친구들 앞에 우리 아이들 앞에 자랑스러운 믿음의 부모로 서겠습니다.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만, 그 복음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 전수해주는 그러한 부모, 그러한 신앙적인 부모가 되겠습니다.